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산기슭에 도로가 인접해 있는 곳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제가 뿌리를 한번 채취해 봤습니다. 자, 보이십니까? 뿌리의 모습입니다. 잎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이십니까? 자, 이 약초 이름은 유명한 달래입니다. 소산이라고도 부릅니다. 이 산가들에 잘 자라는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. 생약명은 해백입니다. 이 성질은 따뜻하고 맵습니다. 이 독성은 없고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에 유익합니다. 이 지금은 재배를 많이 하고 있으며 잎은 줄기에서 쭉쭉 뻗어서 이렇게 자라고 꽃은 사월경 흰색 또는 붉은색으로 피고 나중에는 장꽃들이 망치와 비슷하게 피면서 자랍니다. 이 뿌리는 이렇게 비늘줄기로 알뿌리가 있고 수염뿌리가 나고 이 아주 그 이 독특한 매운맛이 나는 게 특징입니다. 효능으로서는 이 혈전증과 색전증, 뇌졸중을 예방해 줍니다. 이 혈전증은 손상된 혈관 속에서 혈전이 생겨 혈액의 흐름을 막아 이 버리는 것입니다. 특히 동맥과 다리의 심부정맥에 생기는 혈전증, 이 심부정맥 그 혈전증이라고 부르죠. 그것은 아주 위험합니다. 이 색전증은 이 다른 혈관 부위에서 생긴 혈전 등의 물질이 이 혈류를 타고 이동하다가 이 동맥을 막아 버리는 것입니다. 이 특히 심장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 특히 위험합니다. 이 결론적으로 이 뇌에 이 오면 뇌졸중, 폐에 오면 폐색전증, 심장에 오면 심근경색증에 이 발생됩니다. 그것에 이 혈전이 생기며 혈액이 이 공급되지 않으면 사망에 이르게 하는 아주 그 무서운 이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 증상들의 이 혈전이 생기면 이 혈류 속도의 느림과 혈액 응고 가다, 부정맥 등에서 잘 나타나는 질환들입니다. 이 두 증상의 특징은 어느 부위가 막혔는지가 중요합니다. 이 다리의 통증과 발이 창백해지고 이 차가워집니다. 장으로 가는 동맥이 막혔을 경우에는 심한 복통과 구토, 고열이 납니다. 이 혈관을 이 아주 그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청소부 역할을 해줍니다. 그래서 막힌 혈전과 피의 흐름을 방해하는 어혈을 제거해주는 케라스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이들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그리고 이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. 예.
뇌출혈과 뇌경색, 중풍, 뇌졸중, 심근경색증, 심장병, 협심증, 하지 부정맥 증상 등을 예방해주는 보약 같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이 결론적으로는 이 동맥경화증을 예방해준다는 그런 뜻입니다. 이 골다공증을 예방해줍니다. 이 뼈에 구멍이 생기는 질환이며 뼈의 질량이 현저하게 감소하여 뼈가 매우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골절되고 부러지는 증상입니다. 이 주로 이 손목뼈 골절과 대퇴부 골절, 척추 골절 등에서 이 넘어지거나 부딪혔을 때 잘 발생합니다. 이 뼈에서 칼슘이 많이 빠져나가는 이 노화로 진행되며 폐경기 이후 여성들에게 잘 나타나지만 남성과 비율은 그렇게 크게 나지 않습니다. 이 골다공증 허리 통증으로 인한 척추 압박골절은 외부의 강한 충격으로 이 척추뼈가 주저앉거나 찌그러지는 골절의 유형입니다. 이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노년층에게는 기침과 재채기를 하다가도 발생됩니다. 뼈는 약한데 과도한 체중으로는 골다공증, 이 비만 무릎 통증도 발생됩니다. 이러한 증상들을 예방해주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뼈의 질량이 더 이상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크게 도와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이 강력한 항암 효능이 있습니다. 특히 위암 초기 증상을 예방해줍니다. 이 위용종은 위점막이 비정상적으로 자라 위 내부에 돌출되는 증상입니다. 위선종은 용종 중 이 상피세포에서 발생하여 이 샘종을 거쳐 암으로 진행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. 위용종 중 증식형 용종은 위선종보다는 암으로 진행될 확률은 적으나 위선종은 위암 발생률을 높이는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. 이 초기 위염과 위궤양을 예방하고 위용종과 선종 덩어리를 사라지게 만들어 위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하여 소화력을 촉진시켜주는 좋은 약초입니다. 알리신 성분이 함유되어 이들을 예방해주고 간암과 대장암에도 항암 효능이 뛰어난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뒷골이 땡길 때 그리고 뒤통수 이 통증에 좋은 약초입니다. 잘못된 자세로 오래 앉아 있거나 흔한 증상은 아니지만 뇌혈관 출혈이 일어났을 때도 발생합니다. 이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로 인한 통증, 이 과한 활동으로 인한 혈관이 확장되면서 통증이 발생됩니다. 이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이런 증상들을 예방해주는 좋은 약재입니다.
달래를 채취하여 겉절이나 무침을 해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 이 위가 약한 사람은 된장국이나 각종 찌개에 넣어 먹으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생으로 먹으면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이 악성 빈혈을 예방해주고 몸이 붓는 부종과 이 손발찬 수족냉증의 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한 끼 밥상에 올려놓고 생채나 겉절이 무침을 해먹으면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혈관에 쌓인 혈전, 피해 흐름을 방해하는 어혈을 제거해주는 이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해주는 봄채소에 없던가는 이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달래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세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